베트남의 작은 시장에서 시작된 제 인생. 지금은 한국에서 농산물을 전하는 길 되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니와 함께 시장에서 10년 넘게 장사를 했습니다. 그때 늘 다짐했어요. 나는 커서 이렇게 힘들게 장사하지 않을 거야. 하지만 인생은 참 묘하죠. 한국에 와서 수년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결국 다시 농산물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으니까요. 그리고 제 첫 선택은 바로 베트남의 보물 같은 뿌리채소 히카마였습니다. 이제는 히카마를 시작으로 더 많은 건강한 베트남 농산물을 한국에 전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히카마 드셔보신 적이 있으실까요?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